야야야. 얘들아.
중학교 전학 시험을 들어갔어요.
걸레 어딨어, 걸레. 야, 그 행주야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봐라.
중학교를 시험을 봐서 들어가는데
걸레, 걸레. 복순아, 걸레 찾아, 걸레. 안 돼!
작은 오빠 큰 오빠가 시험 보지 말라는 거예요.
이 새끼, 그냥. 가자.
어차피 떨어질 거니까 책 채우다 현실 남는
안 돼. 복순아.
저희 부모님 계세요.
안 돼. 앉아.
시험을 보고 나 전학 대학생이야.
아야.
자기
야, 그 행주야. 걸레, 걸레. 아유, 아유. 아, 힘들어. 걸레 여기 있네. 복순아, 걸레 여기 있네. 아, 그 행주고. 그 행주. 아유. 여기 있잖아, 걸레. 복순아. 아이고.
아,
아이고, 아이고. 아, 힘들어.
너무 불편해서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엄마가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.
아, 야. 앉아. 앉아! 복순이 앉아. 앉아. 내 그럴 줄 알았어. 앉아. 앉아, 복순이. 복순이 앉아.
연예인 지인이 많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면 워낙 활동을 오래. 네. 연예인 친구는
야. 아우, 저 새끼가.
사실 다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. 연예인분들은
네, 그래서 안 데리고 들어오는 거야. 가만히 있어. 좀 엄마처럼. 혼나지 말고.
이렇게 친해지 못하지 않았을까. 그게 궁금한 게 있어요. 어떠셨어요? 저 봤을 때?
아이고.
되게 많은 의견을 지금 VR 보고
아니. 아야. 아이, 저리가. 야! 고양이 밥 먹지 마.
알아요. 고용이라고. 고용이. 알고 보니까 제가 고용이.
<laughs> 아야, 아야. 아유. 힘이. 아유, 끌려요.